원주의 유명 관광 명소를 여행하는 유튜브 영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의 원주 관련 영상 조회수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울렁다리까지 개통해 원주를 찾는 유튜버들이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박이었어요. 분수 팍 올라가면서 분수 로켓도 퓨 발사되고 출렁다리보다 더 높이 올라갔어요.
어.
그, 네.
분수가 출렁다리보다 높이 올라갔다고?
최근 유튜버들의 hot place로 떠오른 원주 소금산그랜드밸리. 유명 방송인 겸 유튜버인 도경완 가족과 김숙이 원주를 다녀간 영상은 합산 이백만 뷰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원주 놀러가서 제가 찍을 때 즐거웠고 편집할 때 즐거웠어요. 구성이 너무 다양했어요. 먹는 것부터 즐기는 것, 또 자는 것까지 모든 게 내실 있게 짜였어서 또 한 번 기회가 되면 원주에 아이들 데리고 촬영하러, 도장티비 촬영하러 가고 싶은 생각이 많았어요. 아이들 있는 집이라면 원주에 가면 웬만하면 뭐 평균 한 팔, 구십 점 이상의 여행지가 되지 않을까. 아마 아이들도 잊지 못할 여행지 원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는 소금산 울렁다리까지 개통하면서 원주 여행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다양한 유튜버들의 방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잔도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찔한
스릴 넘치는 소금산 절경과 원주의 숨은 명소를 구독자들과 공유하는 유튜브 컨텐츠들의 조회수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길을 아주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제가 우리나라 출렁다리를 거의 다 다녀봤는데요. 제가 다녀본 출렁다리 중에서 탑쓰리 안에 들 정도로 여기는 정말 좋습니다. 협곡과 협곡 사이에 있기 때문에 고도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여기를 지나가면서 바라보는 풍경도 정말 좋습니다.
원주시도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한 홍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독성 있는 씨엠송 여기 어때를 패러디한 원주 어때와 원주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의 그랜드밸리 합동 취재 영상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는 다양한 연령대에 빠르게 홍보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매체입니다. 우리 시는 흥미로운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작한 결과 원주시 공식 유튜브 구독자가 칠천 명을 넘어서는 등 최근 일 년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십 명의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도 활발한 취재와 포스팅으로 원주 홍보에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톡톡 튀고 신선한 콘텐츠로 원주시의 매력을 전국적으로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답답함을 원주의 탁 트인 자연환경과 관광지에서 해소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